드디어 그 순간이 왔습니다.
장어! 이게 뭐야?
장난 아니지.
내가 좋아하는 것만 다 있어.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야, 다.
이거
현지니까 저렇게 먹지 만약에 서울에서 저렇게 먹었어 봐. 얼마야 저거?
저거는
돔도 있지 않았어?
돔.
돔회야.
회도 5종류예요.
집들이 또 안 해요?
진짜.
맛있게 드세요.
아니 진짜 이렇게까지 기대 안 했는데.
야, 지금 이거 말도 안 된다, 정말.
야.
아, 이게 뭐야? 지금 상다리가 휘는 거 아니에요?
상다리 부러져. 옆에 바베큐도 있고.
아니요, 차린 거는 별로 없어요. 맛있게 드세요.
차린 게 별로 없어요?
지금 이 집에서, 새 집에서 이것도 첫 상이잖아요, 그죠?
네.
더 의미 있을 것 같아.
더 의미 있다, 진짜.
잘 먹겠습니다. 자, 지금으로부터 예, 제1회 살림남 단합대회 예, 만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거 하더라고.
근데 저렇게 좀 진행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죠.
너무 좋죠.
저 서진이 예, 건배사 한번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오늘 먼 길까지 와주셔서 진심으로 네, 오늘 먼 길까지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.
먼 길.
멍게까지.
멍게도 오긴 왔죠.
자,
네, 건배사는 상한가로 하겠습니다.
네.
네. 상심하지 말고, 한탄하지 말고, 가슴을 펴라.
우와야!
아.
아니, 지금 왜 저래?
주막 같다, 주막.
그지?
주막에서 뭐 먹는 것 같아.
이거 소주 맞죠?
아따야, 소주 달다야. 아따, 소주 달다야.
저 문어 봐봐.
돌문어.
와, 이거
저거 다리 하나도 다 못 먹겠다, 배불러.
당연하지, 당연하지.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쪄서 꺼냈는데 웬만한 간보다 간이 더 완벽하고 감칠맛이.
저거 먹으러 간 거 아니야, 애초에 시작이.
그러게 말이에요.
씹을수록 달아요.
과장 안 하겠습니다.
예, 예.
달아요.
거봐, 달아요.
달아요. 아, 달아요. 예.
문어가 왜 달지?
어허, 왜 달지? 예.
약간 지금 여기 4명 중에 나만 못 먹은 거잖아.
맞아.
그러네.
벌칙 당하는 기분이야.
어떡해.
고문이야, 고문.
어떡해.
뭐야? 지렁이를 만 거야? 뭐야?
어머니 쑥국 미쳤어요. 와.
어머니 미쳤어요 그러는 줄. <laughs> 표현을 조금만.
와, 도다리 쑥국 미쳤다. 와, 이거 진짜.
와.
근데 삼천포에서는 봄에 무조건 도다리 쑥국을 먹어줘야 돼요.
왜 저 완전 제철 음식이잖아요.
제철 음식이지.
네. 아, 부럽다.
삼천포로 가면 쑥국.
아, 재밌다.
근데 상렬이 오빠가 저렇게 해주니까 더 신나더라.
그럼요. 분위기를 잡아주는 사람이 있어야죠.
와. 정말 맛있네, 유미 누나. 와. 와, 난 이게 제일 궁금해.
이거는 서진이가 만 거야.
와, 이거.
그래? 이거 좀 야, 이게 뭐야? 지렁이를 만 거야? 뭐야?
말이 심하시네.
아니 근데 지금 이렇게 음식이 많은데 서진이는 너 여기서 네가 한 건 뭐야? 네가 한 거 맛 좀 보게.
그러니까 너 혼자 앞치마 메고 있다?
어.
뭐 했냐? 다 한 것처럼?
저는
아까 뭐가 분주하긴 하던데.
뭐였어?
일단 마무리는 다 제가 했다 보시면 돼요.
뭔 마무리? 어, 그래도 우리 민우 착해. 야, 네가 뭘 했어? 이렇게 나 같으면 그렇게 할 텐데. 아무 말 안 해.
아무 말 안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민우도 뭘 하는지 모르는 것 같아. 야, 눈에 안 보이니까 자기는 주방에 있었으니까.
생물이라 진짜 맛있다.
정말 맛있네.
지원이가 낙조롱이 되게 잘 먹었어.
끊지를 못하는구나.
생각보다 안 끊기더라고.
오빠 이것 좀 드세요. 생선 못 드신다 해서.
Thank you.
효정이.
효정이 진짜 좋으네.
써있잖아, 얼굴에.
맞아. 난 서진이의 가이드도 좋았지만 오늘은 진짜 효정이의 가이드가 진짜 한 방이었다.
진짜?
진짜 시장이 진짜 재밌었어.
진짜?
진짜 시장이 진짜 재밌었어. 딱 진짜 할 것만 딱딱딱 하고 하는데 그렇게 알찰 수가 없다.
왜 할 것만이 먹을 것만 딱딱 먹고 왔다 그러지 왜?
저기서 내가 딱 눈치챈 거야. 갑자기 구차하잖아? 사람이 구차해지면 뭔가 찔리는 게 있는 거야.
말이 많아지고.
이거 계란 알죠? 뜯어보세요.
응.
이게 수산시장 오면 즉석에서 먹는 맛이에요.
언니 이거 드셔보셔야 돼요. 언니 여기 진짜 맛있어요. 언니 이거 먹어봐야 돼요. 꼭 먹어야 돼요. 여기 명물이에요. 막 이런 거.
후회 없잖아.
우리 지원이 그 쌈 한번 먹여봐 주자.
자상해.
별로 안 커요. 다 들어가요. 목젖까지 넣으면 되거든요.
목젖까지 넣으래.
목젖까지 보면은 먹는 거 나올 텐데.
심지어 이게 한 입에 넣을 수 없는 길이더라고 이게.
근데 목젖까지 넣으면 된대잖아.
그러니까 그래 해봤어.
해봤어. 목젖까지 넣었어.
걸리더라고. 딱 걸리더라고.
쌈 향 조합이 너무 좋아. 효정이가 싼 게.
아, 맛있어. 응. 나는 유미 누나가 저 회 좀 한 쌈.
네.
나 유미 누나가.
저거를 배우셨구나.
요요미가 유미 선생님에게 전수한 거죠.
맞아요.
누님, 저 요번에 깨물어요. 깨뭅니다. 예. 저 진짜 깨물어요. 요번에 진짜 마지막 깨물어요. 예.
허링.
상렬 형이랑 너무 잘 어울려.
맞아.
잘 맞아.
너무 잘 맞으셔.
그나저나 저기 뭐야. 그 우리 형님은 아, 이때 내가 절대 잊지 못한다 그런 뭐 추억이 있으실 것 같은데.
뭐 7.5%?
네네.
아, 7.5% 올라간다?
요새 내가 요즘 호강한다. 아들 손도 잡아주고 염색도 해주고 내가 좋게는 오래 살아야 되겠다.
아, 염색.
니 때문에.
진짜 평생 남을 시간이에요, 기억에.
아, 저렇게 감동 받으시다가 갑자기 화나셨지.
그걸 안 봐도 된다.
안 가, 봐라. 이 뭐, 요 앞에 이 사람은 이 뭐이고, 이 모자 신것도 아니고.
아들 해주는 게 좋다며.
아니, 좋은 게 뭐이네, 이 사람이. 이리 봐라, 요, 이래 하면 가다 이발소 하는 것도 뭐한데.
에이.
그날이 가장 좋으셨구나.
저는 마음 상담을 받았어요.
아, 기억나, 기억나.
어릴 때부터 두 분 떠나보냈잖아요, 일찍.
아빠가 미안하다. 네 죽는 꼬라지 못 보고 아빠가 내려가야 되겠다. 아들 생각이 지금도 생각이 나는데 뭐.
이날 서진 씨 가족들이 그동안 말하지 못하고 꾹꾹 눌러왔었던 그 감정들을 처음으로 털어놓은 날이었어요.
당시에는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끝나고 나니까 정말 가족들 변화도 눈에 보이고 그게 확 바뀐 게 좀 실감이 나더라고요.
정말요?
형들에 대한 생각도.
특히 내가 많이 바뀐 것 같아.
맞아, 나도 느껴져.
평소 때는 어디 갔다 오면은 뭐 행사장에 갔다 오면은 전화도 안 했거든 내가.
네.
이제 콘서트고 뭐 하면은 서진아 엄마 집에 잘 왔다. 고생했어.
또 정말 저한테는 살림남이 단순하게 프로그램이 아니라 우리 가족의 인생을 바꿔준 기적인 것 같아요.
확실히 진짜로 그렇게 느껴요?
네.
진짜.
저한테는 가장 그건 것 같아요. 엄마가 치매 판정을 받아서.
맞아.
엄마, 뭐해 여기서?
진짜 이때 큰일 날 뻔했지.
울지 마, 엄마.
그때 우리도 당황스러웠어.
당황했어. 갑자기 일어난 일이어가지고.
사실 엄마가 괜찮아질 수 있을까 했는데 정말로 너무나 진짜 신기하게 이 살림남을 통해서 좋아지기 시작한 거예요.
많이 좋아지셨. 난 저 장면을 잊지 못하겠어. 민우랑 어머님이랑 춤추던.
나로서는 꿈도 못 꿀.